안녕하세요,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 자, 요즘 너무 겨울 위주로 이런 게 추천드리다 보니까, 예, 대부분 다 이제 방한 뭐 바지, 방한 뭐 의류, 예, 위주입니다. 예. 자, 얘도 지금 이제 근데 너무 이제 뭐 가을 잠깐 이제 한철인데 가을 이제 길어봐야 이제 뭐 몇 주 안 남았습니다. 예, 영하로 훅 떨어지고, 예, 그렇다고 이제 가을 뭐 의류를 구입하기도 좀 어정쩡하죠. 예. 자, 그래서 이 가을 바지인데 약기모입니다. 기모긴 기모인데 약기모입니다. 네, 이 정도 바지면은 어느 수준이냐면은 안에 약기모입니다. 우리 두꺼운 겨울용 방한용 바지가 아니고요. 예, 초겨울용 기모, 지금 가을, 늦가을부터 초겨울용 정도. 보통 이 바지 입고 이제 춥다 생각을 되어가지고 이제 막 패딩이라든지 다운 막 걸쳐 입고 이제 출조해야겠다 하면은 제가 볼 때 그, 그, 이 바지를 이제 안 입는 시즌, 이 바지보다 더 두꺼운 바지를 입어야 되는 시즌이면은 뭐 등산이라든지 낚시객들이 거의 제가 볼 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제 낚시를 안 합니다. 예. 시즌 끝이라고 보통 합니다. 이 바지 입고 이제 낚시 못 한다. 이 바지 입고 등산을 못 한다 그러면 등산 쪽도 많이 줄어들고요. 예, 낚시하시는 분들도 백 명 출조하시던 분들, 예, 거의 이제 뭐 한 열 명 정도만 출조하시게 됩니다. 예, 제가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항상 한겨울에 뭐 민물이든 바다든 나가보면 그렇게 됩니다. 예, 지금부터 뭐 초겨울까지 입기 좋고요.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뭐 겨울에도 뭐 문제 없습니다. 예, 남부지방 같은 경우 뭐 한겨울에도 뭐 영하 일, 이 도, 추우면 영하 뭐 사, 오 도인데 이 바지 안에다가 뭐 내피 하나 더 착용하고 입으면은 뭐 문제 없습니다. 예, 들어오셔가지고 뭐 보시고요. 예, 사이즈 다 있고요. 상품평 뭐 다 있으니까, 어, 파워 스트레치 뭐 이거 활동성에 전혀 뭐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전혀가 아니고 절대적으로. 예. 가볍고 신축성이 우수한 소재, 예, 스트레치, 뭐 복원력, 경량, 뭐 다 활동하는데 필요한 겁니다. 뭐 아웃도어 브랜드 나온 게 다 뭐 이런 거, 이거는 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상품평 뭐 많이 있으니까 이, 이, 이런 거 보여드리기가 싫어요, 그냥. 예. 뭐 다 좋다, 뭐 무조건 좋다, 뭐, 뭐 추가해서 구매한다, 뭐 저런 거. 자, 사이즈, 자, 블랙으로 지금 보면은 칠육, 팔일, 팔사, 팔육, 구일 다 있습니다. 사이즈 다 있습니다. 블랙, 예, 다 있고요. 출시 가격 십일만 팔천 원, 네, 판매 가격 이만 천삼백 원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바지, 민물고기 연구소가 보통 바지를 만원 초반대, 만원 중반대 정도인데, 어, 만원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만 원이면은 조금 비싸지 않나, 이만 원 조금 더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 겨울용 기모 바지 요즘 묻지마 브랜드도, 예, 물가가 마-, 많이 오르니까 묻지마 브랜드들도 입을 만한 게 요 정도 가격 합니다. 이 가격보다 더 비싼 묻지마 브랜드도 많이 있어. 예, 그렇지만은 묻지마 브랜드 잘못 구매하셔가지고, 묻지마 브랜드, 모든 묻지마 브랜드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잘못 구매하셨고, 요거 제가 항상 말하죠. 예, 똑딱이 단추, 지퍼, 바지 주머니, 바지 지퍼 이런 거 이빨 한번 빠졌다 그러면은 바지 수선비가 더 나갑니다. 예, 요즘 만원 가지고 수선비 뭐 어떻게 뭐 지퍼 교환하고 이런 것도 안 돼요. 예.
그런 거 없이 그냥 편안하게 착용감도 좋고 서-, 검증된 거 그냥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얘가 지금 비싸게 파는 것도 아니고 절대적인, 예. 여기서 이제 뭐 구일, 구일하고 칠육 남으니까는, 예, 중간에 팔일, 팔사, 팔육, 예, 사이즈 좋은 거 다 나가고 이제 칠육하고 구일 요거, 예, 요거 남으니까는 가격이 이제 한 만, 만 원 초반, 뭐 만 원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예, 지금 요 골드 사이즈 있을 때, 예, 요 가격이 비싼 게 아닙니다. 예. 콜핑 벨타 치시면 되고요. 콜핑 벨타, 예, 콜핑 벨타 치시면 돼요. 콜핑 벨타 치시면은 약기모, 예, 약기모라고 만약에 봄 가을용이라고 강조를 해놨는데 막상 구매를 해보시면은 뭐 지역에 따라서 가지고, 예, 겨울 동안도 충분히 날 수도 있고요. 예, 뭐 너무 추운 겨울에는 이제 변형을 해야 되지만 지금부터 뭐 초겨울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 지금 제가 그냥 콜핑 브랜드샵 있어가지고 그대로 이만 천삼백 원 들어갔는데 보통 이만 원 천 원, 예, 이만 초반, 이만 원 초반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상품명도 여러 군데 많이 깔려 있으니까 쭉 보시고요. 예, 필요하신 분들 하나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